Hide menu? Heart broken. Trap, 아. 뭐가 요시야. 뭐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뭔가 스토리 있다는 것 같았는데 스토리 뭔지 모르겠네요.
숫돌?
Pre-order or copy of retail version? 뭔 말이야?
아마 그거 있잖아요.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아이템 쓰는 거에서 있지 않을까요?
뭐 있더라고요. 이게 뭐야? 마 올 때까지 다 깨겠는데 저라면?
<laughs>
뭐야? 몬스터 다시 들어갔어.
아, 큰일 났다. <laughs> 콧 꽉 막혀. <laughs>
네, Re-edit your hunter and no.
아니야, 그 yes 해야지만 아니다. 너
잘못했어요. 이거 지금 다시 들어가야 돼요.
나도 잘못 눌렀네.
<clears throat> 새로 만들어야 돼요, 지금.
만들어도 상관없죠.
네.
<laughs> 됐다. 나는
만들었습니다. 보자.
세 번째 거 들어갔죠.
네.
똑같이 사우스
뭐 처음 거예요, 무조건. <clears throat>
처음 캠프. 네. 이것도 20분 걸리는 거고. 방 번호 똑같아요?
보내드렸어요.
음, 응? 안 하는데?
카톡이요.
카톡, 카톡.
네.
응? 안 하는데요? 많이 오 대단하다가 끝인데? <laughs>
읽었는데 누가? <clears throat>
아, 이제 왔다. 아이고, 잘못했다. 아, 처음부터 다시.
에잉?
L, H, 7, F, 대문자. 아! 대문자 K, F, E. 너무 길어.
<laughs> 그니까요.
F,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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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가 어딨어? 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장비를 바꾸고 오겠습니다.
네. 난 조충곤이나 계속 써야지.
조충곤이 뭐예요? 나도 한번 써봐야지.
어,
이건가? Blade? 어쩌고 저쩌고 blade?
네, 맞아요.
화살 옆에 있는 거?
네.
아하. 그럼 그건 이따 쓰고 저는 그냥 일반적인 칼을 한번 써봐요.
어,
<coughs> 이게 아마 처음 만날 때 목표랑 이런 거 다 있을 것 같은데 영어라서 하나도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これよりクエストを開始します。
네.
目的のモンスターを探し出 し、制限時間以内に狩猟してください。
맵 보는 게 가운데 누르는 거죠?
아,
ターゲットの痕跡を集めて シルベムシについていきましょう。
가운데 패드 누르는.
生態マップでは現在の位置や ガイド先、モンスタ
BARROTH 몬스터를 잡아야 되네요.
네?
ーなどを確認することができます。
응? 베로스?
잠시만요. 근데 이게, 일단 뭐, 가서, 아이고, 잘못했다.
베로스를 찾아서
네.
탐험해야 돼요, 탐험. 갑시다. Let's jump야. 유후.
이건가? 아,
이거는 수집.
오, 갈았어.
뭘 갈아요?
칼 갈았어요.
오, 어떻게?
그 뭐지? 아이고, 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그, 아이템 넘겨보다 보면은 나와요. 웨스트 스폰? 뭐, whetstone? 뭐 있어요.
탄, trap, poison knife. 뭐? 뭔가 그거 다 있네.
네, 뭐 많아요.
아하. 이거를 쓰려면 네모를 누르고 이렇게.
네.
아하. 칼이 더 날카로워지는 거네요.
고기 먹으면 뭐가 되는 거야?
갑시다. 체력 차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이거 봐요. 이렇게도 할 수 있네. 이거 거실 수 있네.
어떤 거요? 네? 그거 뭐예요? 어떻게 걸쳐요?
어떻게 이걸 치는 거죠?
잠깐만요. 네, 이렇게 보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뭐야?
됐다. L을 꾹 눌러보면은
네.
뭐가 이렇게 아이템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이건가? 이거구나.
근데
아.
그러니까 L 누른 상태에서 그 R 스틱 있는 R 스틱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 거를 하면은 바로 먹어지네. 이렇게.
네, 바로 쇼크 트랩을 설치해버렸어요.
예, 예, 바로 되네. 이거 조금 한글 나올 때 좀 봐야겠다. <laughs> 헷갈려.
네, 일단 가죠, 저희 20분인데.
찾아야 돼요, 우리. 얘가 어디 있을까?
가다 보면 또 나오겠죠. 우후!
<laughs> 전 일로 가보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저쪽에 뭔가 큰 게 있다.
그냥 벌집. 아짜짜짜짜. 얘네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뭔가 큰 게 있었어요.
얘네는 아니고.
얘는 아닌가?
찾았네요. 찾았네, 찾았네, 찾았네.
저 찾은 거예요?
Over there 나왔어요. 예.
아,
찾은 것 같은데? 어디 계시는 거지?
얘인가 보네.
열심히 갑니다.
네, 오세요. 싸우고 있을게요.
네.
이리 온!
갑니다.
타겟팅을 어떻게 하더라?
무기 장착한 상태에서 L1인가 L2인가? 아마도. 에? 언제 저렇게 멀어지셨지? 잠깐만. 엄청 멀어지셨네?
멀어요, 저?
네.
Over there!
지도 봐보세요.
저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laughs> 바빠요.
아. <laughs> 가고 있어요.
<coughs> 너 어디까지 가? 그만 가.
때려요, 때려.
아니요, 계속 멀어져요, 얘가.
안 움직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 대가리.
이거 맞나? 일단 올라가.
아, 잠시만요, 아저씨.
맞네. 아, 빨리 가야겠다.
スタミナが回復しにくくなっているようです。
아야.
おそらく一足性やられの影響ですね。
가고 있습니다.
泥にはまってしまいました。ぬかるみからの脱出に専念しましょう。
있습니다. 아, 잠깐만. 돌 그만 가라. 어이구.
아야. 날아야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야, 도로.
体力が低くなっています。
아, 잘못했어.
離れて回復薬を使ってください。
회복약이 뭔데요, 아이씨. 아, 잠시만요.
아, 뭐야, 이거. 아, 잠시만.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設 置した癒しの円筒から発生する煙には、体力を徐々に回復させる効果があります。
아, 이건 뭐야.
아, 진흙에 빠졌어.
이거 빠져나와야 돼요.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이고.
攻撃を受け続けると気絶することがあります。身動きが取れなくなるので注意してください。
어우, 야. 가까이 다가기만 하면 치네.
아, 아파. 아주머니 아파요. 그만 때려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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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뭐야, 꼬리 뭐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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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아, 그만 가.
저 뭐 하는 거지? 아이고. <laughs>
아야, 뭐야.
아, 이 진흙 좀. 어우, 큰일 났어. 아, 왜 막았잖아. R2라며, R2. <laughs> 아이고. 맞는데. 어, 온다, 온다, 온다.
어디야? 아이고, 씨.
또 탔다! 가자! 가자! <laughs> 아, 아이고. 막자, 막.
아, 저 머리. 하지마.
어디 가지? 어디 갔어요?
저기로 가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서쪽?
<clears throat>
그만 가.
아, 힘들어. 스태미나 딸려.
힘들어. 네.
<laughs> 어, 너.
아, 두 대구나.
아, 왜 막았잖아. 아유,
아, 오지마. 아닌가, 와야 되나?
또 탔다. 유후, 유후. <laughs>
아, 아파.
ジャンプ攻撃をうまく当てると大型モ ンスターに乗ることができますよ。
소너님 혹시 소너님도 그 무기 안 들고 있는 상태에서 세모 잡기 시도하나요?
세모요? 해봐야지.
네. 아니면 그냥 무기를 꺼내나요?
때려요. 그냥 때려요.
때려요? 아, 이 무기만 특징인가 보다. 위로 올라가는 게. 피어나다, 나 피어나야. <laughs> 가자! <laughs> 네, 이게 방패 때리는 게 피어나 같아요.
음.
아, 근데 너무 아프다. 하지마! 어우, 막았다.
아이씨, 그만 울어요.
아이고.
뭐가 그리 서러우세요? 아, 10분?
응? 우리 10분 남았어. 아이고, 벌써 10분 남았어. 잘못 눌렀어. 스테이크 먹지 마. <laughs>
갈긴 해야겠는데.
얘 진짜 자꾸 잘 도망간다.
네.
아하.
유후. 그만 가.
물 있는 데로 왔다, 쟤.
네. 돌인데 왜 물이 물로 오지? 뭐지?
그러니까 얘 집에 온 것 같아요, 지금 느낌.
네. 아, 진흙.
네.
うまく隠れることができていますね。このまま見失うのを待ちましょう。
누구야? 얘니?
됩니다.
뭐야, 두 마리?
体勢を立て直しましょう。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気づかないうちに慎
엉덩이
아, 나 뭐하니?
重に。
잠깐만. 이거 아니야.
포션 먹자, 포션. 아야야야야.
仲間の体力が減っています。麻痺してしまったようですね。
아.
ここは痺れが取れるのを待ちましょう。
포션 먹어요, 포션.
아니요, 저 지금 그것 때문에. 마비.
응? 아, 마비.
네. 혹시 마비 있으셨어요?
아니요?
モンスター同士が争いを。この生態は利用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ターゲット以外のモンスターです。
어,
無理な狩りは禁物ですよ。
저 마비 걸렸어. <laughs>
아, 그래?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운다.
그래, 싸워라! 대신 우리도 옆에 가서 때려주죠.
예. 아,
仲間の体力が減っています。
아야야야.
生命の粉塵を使って助けましょう。
따라.
아, 야, 니가 일로 오면 안 되지.
우리의 타겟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있기는. 아, 저거 무슨 기차야? 막 증기 뿜으면서 오지 않아요?
<laughs>
하긴 막 증기 뿜으면서 오던데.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우리에게 시간이 없다. 도망가. <laughs>
어디가?
우리에게 시간이 없다.
아, 이게 스태미너도 없다. <coughs> 아, 저 앞에 있다. 가지 말라고 했어, 됐어.
이거 타겟팅이 뭐죠?
저도 지금 모르겠어요.
헷갈리네. 이건가?
아까 했었는데.
아, 뭔지 알아냈어요. 아닌가?
뭐예요?
아닌데? 이거는 됐다, 됐다. 그거 R 스틱 있죠?
네.
그거 눌러요. 그거 눌러.
아, 이거구나.
응.
아, 뭐야.
어, 야야야야야. 아, 아프다, 이거. 온다, 온다, 온다. 돌진 온다.
아, 야, 왜 와? 오지마.
아, 으. 나 죽겠네. 포션 먹어. 포션 먹어. 아이, 포션 먹어.
아니, 이 아저씨가?
아유, 5분밖에 안 남았다.
네.
아이고, 둘 다. 아이.
네가 기타냐고?
또 도망가?
그만 가.
야야야. 우리 5분밖에 안 남았어. <laughs>
나 언제까지 가는 거야?
우와, 저기 뛰었어. 우와, 우와, 우와.
일로 가면 아까 처음 거긴데?
네, 저 있다.
있어요?
예.